你好吗？我们是韩国来的记者，呃，魏先生，对吗？你种什么样的菜？
这个生菜，就莴苣啊，
啊，很很大很大，呃，多少面积？
这这样都两千零一百平方尺，
啊，一年的所得怎么多少？
一年大概差不多八十万。
怎么有这样好的生活？
哎，因为现在我们农家的 生活有这么样富裕啊，都是我们中华民国的政府对我们农民的照顾、农地的改革方面跟农民农 民这个政策方面 的 改变，哎，致使我们农 民的生活有这么样的富裕。
왜냐하면 우리 정치의 근간은 민생에 있기 때문에 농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일찍이 농토가 농민들에게 골고루 돌아갈 수 있었죠. 그리고 농민들을 위한 정치가 잘 되고 있어서 모두들 이렇게 잘 산답니다.
농사 짓는 사람만이 농토를 가질 수 있는 원칙이 철저하게 지켜지고 있는 곳이 대만입니다. 대만의 토지 공개념은 또 농부가 가질 수 있는 농토의 한계를 한 집에 열 사람이 먹고 살만한 양으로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대만에서 출범한 자유중국 정부는 이미 천구백삼십 년 대륙에서 정해진 토지법을 근간으로 현재까지 육십 년 동안 토지 공개념을 운용해오고 있습니다. 도시택지의 경우도 한 사람이 이천 평을 넘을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공한지의 경우 이 년 이내 집을 짓지 않을 때 단순 토지세의 세 배에서 여섯 배에 해당하는 중과세를 하고 그래도 짓지 않을 경우 정부가 강제로 그 땅을 수용할 수 있도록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 대만의 땅값은 개인이 신고해 등기부에 기재되는데 신고되는 땅값은 정부가 정한 고시가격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많아도 적어도 안 됩니다. 이 땅값은 매 삼 년마다 바꿔서 결정되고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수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신고한 땅값에 따라 소유자가 토지세를 물게 되는데 땅값을 실제 이상으로 높이거나 적게 신고했을 경우 정부가 그 땅을 수용할 수 있습니다. 또 사회 발전에 따라 자동적으로 올라간 땅값은 증치세라고 해서 세금으로 흡수되는데 두 배 올랐을 경우 오른 금액의 사십 퍼센트, 세 배가 오르면 오십 퍼센트, 그 이상 오르면 오른 금액의 육십 퍼센트가 세금으로 흡수됩니다. 이렇게 흡수되는 세금은 모두 지방세로 지방자치단체는 그 세금을 서민들의 주택 마련을 위해 쓰게 됩니다. 이 모든 대만의 토지에 관한 법률은 헌법에 규정돼 있고 토지에 관한 한 아무리 작은 법이라도 모두 입법부를 통해 제정되기 때문에 국민들이 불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상적인 법률을 갖고 있는 대만도 최근 엄청난 외화 등으로 여유 자금이 부동산에 몰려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 대만 정부 관계자들은 그러나 육십 년 동안 지켜온 토지 공개념이 있는 한 일시적인 부동산 투기는 염려할 것 없다는 견해입니다.